신명기 28장은 그 축복과 저주의 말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율이 축복보다 저주가 몇 배나 많다 그랬죠? 6배나 많은 거예요. 분량이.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그렇게 6배나 많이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 그러면 우리에게 너희들이 6배나 많이 저주받으라, 이런 뜻은 아닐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주를 6배나 많이 말씀한 것은 그만큼 너희가 조심해서 저주받지 않도록 해라, 이런 뜻입니다. 또는 우리가 방심하고 조심하지 않으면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죄인이다. 이걸 이제 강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복을 받기를 원하셔요. 그래서 이제 저주받는 말씀들을 계속 6배나 많이 하시면서 이 저주받으면 안 된다. 너희들은 복을 받아야 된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죄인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잖아요. 불순종하고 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명령을 지켜 행하지 않으면 일단 하나님과 적대 관계가 돼요. 하나님과 좀 멀어져요. 하나님과. 그리고 이제 필연적으로 육체적, 정신적 고통이 따르게 돼요. 그리고 물질적인 문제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국가적으로는 국가의 흥망성쇠가, 그래서 국가의 어떤 어려움이 닥치게 돼요. 하나님은 자연의 모든 법칙을 총동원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복을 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벌을 내리셔요. 오늘 제목 한번 보세요. 고통과 하나님의 땡땡, 하나님의 능력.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행하지 않고 하나님과 적대관계를 가지고 그렇게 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벌을 받는데, 고통을 당하는데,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 개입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 고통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그런 내용들을 말씀해 주고 계셔요. 이제 우리 인간의 삶 속에 여러분 읽으셨지만 27절은 인간의 삶에 나타나는 병들입니다. 질병, 종기, 치질, 괴혈병. 괴혈병은 아마 피가 이렇게 굳어지고 하는 그런 것인데, 피부병, 이런 병들이 생겨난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면. 그래서 이제 여러분 우리가 좀 몸이 아프면 사실 좀 막 이렇게 고통스럽잖아요.
고통스럽고 또 어떨 때는 막 이게 막 지긋지긋합니다. 아, 이게 빨리 나아야 되는데. 예. 그래서 이제 이 몸이 아프면 이게 정신적인 문제까지도 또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27절에는 이런 인간의 육체에 일어나는 질병들, 그리고 이제 28절에 보면 이 정신적인 겁니다. 여호와께서 또 너를 미치는 것과, 우리가 보통 뭐라 말하죠? 미치겠네 이러잖아요. 미치는 것과 눈 머는 것과 뭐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정신병으로 치시리니. 예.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정신적 고통은 육체적 고통보다 더해요. 우리가 이제 어떤 질병에 걸리기도 하고 몸이 아프기도 한데 그 질병에 걸리고 몸이 아픈 것보다 더 큰 게 뭐냐면 이러다가 죽는 것 아닌가. 이 정신적인 게 더 큰 거예요. 이 고통이 더 심한 거예요. 고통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걸 이기려면 어떻게 보면 육체적 질병도 이기려면 정신적인 힘이 강해야 돼요. 우리 같은 경우는 하나님 의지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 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해라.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성경에 여러 번 말씀하고 계셔요. 제가 야구 보는 거 좋아한다 그랬죠. 우리 한국의 그 야구 원로 감독 김성근 이런 감독이 있어요. 이분이 이제 1999년 쌍방울 감독할 때 신장암에 걸렸어요. 신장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그 암 투병할 때 마음에 가진 게 뭐냐면 내가 야구장에 다시 돌아가야 된다. 이 마음을 계속 가진 거예요. 그 병을 이긴 거예요. 지금도 살아계셔요. 김성근. 1999년도에 신장암에 걸렸는데 이분이 2009년도에 스프링 캠프 때 식당에서 어떤 분을 만났어요. 중년 부인인데 물어보니까 교사라는 게 교사. 암에 걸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망스럽고 절망스럽다 하고 밥을 먹는 걸 이 김성근 감독이 자기 얘기를 한 거예요. 선생님은 교단에 돌아가야 된다. 그 생각만 해봐라. 그럼 이길 거다. 자기는 야구 감독이니까 야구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이 암을 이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선생님에게 당신은 선생님이니까 교단에 돌아가야 되겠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 미국에 또 이 기사를 한번 보니까 어떤 변호사가 자기 어머니가 암에 걸렸는데 이 어머니의 암을 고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많이 걷는 거예요. 많이 걷는 거.
제 고향 거창에서도 어떤 분이 암에 걸렸는데 하루 종일 거창 그 시내를 걸어다녀서 이긴 그런 사례가 있었는데, 이 변호사 어머니도 어쨌든 좀 많이 걸어야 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 많이 걸어야 됩니다. 근데 어머니가 아, 나 걷기 싫다. 걷는 것도 싫고 또 여러분 하시는 말 만사가 귀찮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어머니가 이제 TV를 보다가 딱 보는데 TV에 어떤 뭐 약초를 소개하는데 자기 아들에게 좋은 약초가 소개되는 거예요. 이 어머니가 아들 먹이려고 약초 찾아서 나지막한 동산을 헤매고 다닌 거예요. 저절로 운동이 되는 거죠. <laughs> 흔히 보통 우리가 이제 I thinking, 나를 생각하는 데서 우리는 you thinking, 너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참 좋은 게요. 우리는 우리만 생각하는 이기주의가 아니고 우리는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이타주의. 이 어머니가 자기 암에 대해서는 만사가 귀찮아 이러다가 아들에게 좋은 게 산에 있다 그러니까 그걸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You thinking, 아들을 생각하는 거예요. 멋지지 않습니까? 이 정신적인 것은 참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참 좋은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생각하면 되고요. 예수님 생각하고 다른 사람 생각하고 얼마나 좋아요. 부모는 자식 생각하고 자식은 부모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잖아요. 할렐루야. 기도할 수 있잖아요. 기도가 무엇이라고요? 우리의 특권, 특별한 권리. 아무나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아무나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거 아닙니다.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특별한 권리를 사용하는 거예요. 또 우리에게 특권 하나 더 있죠. 뭡니까? 말씀. 하나님 말씀을 아무나 듣습니까? 아무나 안 듣습니다. 나하고 아무리 친해도 은혜와평강교회 예배 드리러 가자, 말씀 드리러 가자 잘 안 따릅니다. 아무리 친해도 안 따릅니다. 다른 데는 갑니다. 아니 할 말로 죽는 것도 따라가는데 그 정도로 친한 사람이 교회는 잘 안 따릅니다. 이 말씀 듣는 것도 특별한 권리입니다. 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권리를 두 개 갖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것, 기도하는 것. 이걸 사용을 해야 됩니다. <laughs> 사용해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과 적대 관계가 되고 하나님과 멀어지면 이 권리를 사용을 잘 못하게 되니까 육체적 질병도 있게 되고 정신적 고통도 있게 되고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걸 이길 수 있는 거죠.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또 30절에 보면 이 사회적 집단 속에서도 고통이 나타납니다. 여자와 약혼해도 다른 여자, 다른 사람하고 동침하게 되고, 집을 건축해도 거주하지 못하고, 포도원을 심어서도 열매를 따지 못하고, 이 사회적인 이 관계 속에서도 확 무너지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 모든 것들이 전쟁도 생각해야 되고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막 그러겠죠. 사회적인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나겠죠. 어쨌든 하나님께서 우리가 불순종하게 되면 결국은 우리를 육체적으로도 또 정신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통을 가하신다. 미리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통을 주시는 게 목적은 아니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라. 또 I thinking에서 you thinking 해라. 다른 사람을 좀 생각해라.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내가 나의 병, 나의 문제를 위해서 막 노력하는데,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요 반대로 하면 됩니다. 내가 아프면 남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오히려 내가 아프면, 내가 문제가 있으면 다른 사람의 문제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런 점에서 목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뭐 좀 부럽지 않습니까? <laughs> 새벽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름을 쫙 불러갑니다. 아직까지 우리 교회가 1000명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다 기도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름을 일일이 불러. 오늘 그저 박수진 성도님, 권동우, 권민서, 권민준 내가 새벽마다 기도하기 때문에 이름을 외우고 있는 거예요. 딱 보니까 민준이 같아. 딱 보니까 동우고. 수진 씨 그렇죠? 오랜만에 뵈도 딱 보니까 알겠더라고. 이게 새벽마다 제가 이름을 계속 부르기 때문에 외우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을 위해 기도하면 you thinking, 너를 생각하면 내가 더 건강해지는 거예요. 내가 더 은혜로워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참 놀라운 은혜예요. 놀라운 은혜. 우리가 하는 그 주제 있잖아요. 왜? 내 기도에 너 있다. <laughs> 할렐루야. 내 기도에 너 있다. 내가 하는 기도에 너가 있다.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 나를 위한 기도는요, 시간이 남으면 하면 됩니다. 안 남으면 안 해도 됩니다. 나를 위한 기도는 시간 남으면 하면 돼요. 안 남으면 남을 위해서만 기도하면 됩니다. 새벽에 저도 이제 어떤 모임이 있거나 또 빨리 가야 될 때는 시간을 좀 빨리 못할 때는 다른 사람 기도만 하고 끝이는 거죠. 나를 위한 기도는 생략. 하나님 내일 하겠습니다.
그래도 되는 게 기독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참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 항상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만 하셔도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고 여러분의 육체와 정신적으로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실 줄 믿습니다. 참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우리 개인적 이런 육체나 뭐 정신적 문제뿐 아니라 이 나라의 문제, 그 뒤에 문제 보면 쭉 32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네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은 열국 여러 나라들도 다 간섭하셔요. 국가의 흥망성쇠가 하나님께 달려있어요. 제가 늘 자주 말씀드리지만 지금 미국이 위태위태한 거예요. 사실은 제 마음에. 대통령 취임식 할 때 성경책 위에 손 얹고 취임선서할 정도의 기독교 국가인데 지금 하는 행태는 뭡니까? 이게 you thinking이 안 되는 거야. 자기 나라만 생각하면 미국답지 못하잖아요. 적어도 미국은 세계 경찰 국가로서 다른 나라를 먼저 생각하는 이 넉넉함, 이 어떤 풍성함이 있어야 되는데 미국답지 않게 좀 째째하잖아요. 그래서 걱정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뭔가 옮기실까 싶어서. 하나님은 열국 여러 나라들을 다 간섭하셔요. 간섭. 그 이야기를 지금 32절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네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고 이렇게 나옵니다. 또 33절 네 토지 소산과 네 수고로 얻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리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그 어떤 흐름이 아닐 때 이 나라의 문제까지, 국가의 문제까지도 이렇게 흔들리는 겁니다. 빼앗기기도 하고 짓밟히기도 하고 내가 권리 행사도 못하기도 하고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안타까운 거죠. 심지어 뭐 이런 일이 있게 되면 결국은 사람들도 많이 죽게 되고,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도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사람, 거기다 우리 동포, 북한 동포까지 가서 또 싸우고 있습니다. 이번에 쿠르스크라는 거, 우크라이나가 점령한 러시아 땅인데 이 쿠르스크가 다시 러시아 땅에 다 넘어갔는데 이 일에 북한군이 앞장섰다는 거예요. 그 젊은 애들 얼마나 많이 죽었겠습니까? 한 사람도 안 죽고 빼앗지는 못하거든요. 상대방을 죽여도 우리 편도 죽는다는 말이에요. 그게 마음이 아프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만약에 그들이 러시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좀 기독교적인 정신도 있는 나라인데 그 정교회인가 그렇죠. 러시아 정교회. 그 신부들이 뭐 좀 제대로 좀 가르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 앞에 어떤 자세를 갖춰야 되는지 좀 가르쳐줘야 되는데 그저 자기 나라의 이익, 그저 자기 나라 땅을 넓히고 이런 것들 때문에 그 욕심, 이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젊은이가 죽고 있는가. 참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벌하시는 거겠죠. 결국은 그 징벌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제일 위험한 나라 아니에요. 분단된 나라 우리밖에 없습니다. 제일 위험한 나라인데 우리는 제일 평안합니다. 할렐루야. <laughs> 한 번씩 아마 여러분 외국 가시면 좀 외국을 드나드는 분들은 경험하셨을 거예요. 너희 나라 안전하나? 안전하나? 특히 유럽에 있는 나라들은 대한민국을 볼 때마다 불안한가 봐요. 언제 전쟁이 날지 모르니까. 근데 우리는 정말 평안하게 살고 있잖아요. 얼마나 감사한지. 이 나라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국가의 흥망성쇠가 하나님께 달려있고요. 파수꾼이 아무리 지키고 있어도 하나님이 안 지켜주시면 그냥 일거에 무너지는 거예요. 제가 이제 저도 군에서 복무를 했기 때문에 또 특별히 이제 장교로서 복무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군사적인 그런 거 좀 아는데 지금 전쟁은 일어나면 휴전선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아마 창원이 바로 폭격당할 겁니다. 전쟁 나는 그 다음날 바로 방산업체 바로 무너집니다. 장유가 안전한 겁니다. 창원보다. 왜냐하면 제가 근무할 때 제가 근무한 부대도 개성 폭파가 임무였거든. 딱 전쟁 나면 비행기 타고 바로 개성 날아갑니다. 그냥 땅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바로 하늘로 가서 바로 떨어뜨려 놓으면 몇 시간 뒤에 비행기 다시 올 때까지 살아있으면 타고 오는 거고 못 살아있으면 죽는 거예요. 북한군도 그렇게 합니다. 전쟁 나면 바로 한국의 주요 시설 바로 타격합니다. 옛날 전쟁처럼 막 그 38선 부근에서 밀고 땡기고 이런 전쟁 아닙니다. 그 전쟁도 하겠지만 중요한 곳은 정밀 타격을 다 해버립니다. 장유에는 아무것도 없죠. 방산업체 없죠. 장유에는. <laughs> 장유에는. 근데 지금 창원에는 탱크 만들고 뭐 K9 자주포 만들고 중요한 곳이 때문에 바로 그냥 접붙습니다. 하나님이 안 지키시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제가 그 DMZ 안에서도 근무를 서보거든요. 밤새도록 앉아서 매복도 해봅니다. 근데 그 넓은 땅에 간첩이 지나가도 못 잡습니다. 캄캄하고 이 야간 투시경 보기는 보지만 그 넓은 공간을 다 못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이랍니다. 제발 내 앞으로 간첩이 안 오도록. 오면 한 번 붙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누가 죽을지 모르잖아요. 이게 남북 분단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밤새도록 근무 서고 나올 때 아침에 눈물이 팍 납니다. 하나님, 이 나라가 이렇게 나누어져서 언제 전쟁 날지 모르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이 상황을 젊은이들이 계속하고 있는데 아침에 쫙 동이 들 때 이제 그 통문을 벗어 나오거든요. 이 몸에 수류탄, 크레모아, 기관총 다 들고 이제 밤새도록 다 들고 나오는데 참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이렇게 분단시켜 놓고 아직도 통일시켜 주지 않고 이런 위험한 나라가 대한민국인데 살기는 제일 평화롭게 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다른 나라 사람 잘 모릅니다. 이런 평화로움을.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아멘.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고 하나님의 명령을 이행하는 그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좀 딱딱한 말씀이라도 매주마다 계속 신명기 말씀을 듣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나? 뭐라고 말씀하시나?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많은 탑을 쌓아놓아도 전쟁이 나면 끝입니다. 다 무너집니다. 여러분 육체도 여러분 저도 경험하지만 우리 몸에 나사 하나만 탁 잘못되면요 힘을 못 씁니다. 아파서. 여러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갑자기 어깨가 아파. 팔이 안 올라가. 저는 올라가고 있죠. 팔이 안 올라가. 나사 하나만 탁 떨어졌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하게 그분 앞에 순종하는 게 최고의 비결입니다.
아멘.
조금 건강하다고 자신할 것도 못 되고 조금 뭐 가지고 있다고 큰 수익도 못 됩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인생입니다. 오늘 제목이 고통과 하나님의 능력인데 이 하나님의 능력은 아무것도 막을 수가 없어요. 여기 이제 32절 다시 한번 보시면 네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고 종일 생각하고 찾음으로 눈이 피곤하여지나 네 손에 힘이 없을 것이며 There will be no power, no power in your hand. 네 손에 파워가 없다. 또는 no mighty. 네게 능력이 없다. 능이 없다.
여러분, 한 번씩 탁 이게 기가 빠지거나 맥이 풀리면 아무 힘이 없죠. No power, no might in your hand. 근데 하나님은 뭡니까? Almighty, 전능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을 막을 수가 없어요. 막을 수가 없으면 그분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분을 신뢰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힘입니다. 나의 능력입니다. 나의 방패입니다. 나의 산성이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다윗이 시편에 고백했던 것처럼 그 고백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앞에 말씀드린 대로 나사 하나만 잘못돼도 몸에 힘이 없습니다. No power, no power in your hand. 네 손에 힘이 없다. 나사 하나만 풀려도. 여러분, 아무리 철봉하고 아령 들고 아무리 해도 나사 하나 풀리면 축 처져버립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어떤 뭐랄까요? 힘이라 그럴까요? 그 앞에 저항할 수 있는 우리 힘이 없고요. 하나님이 목적을 세우시잖아요. 목적. 그 목적을 세우시면 우리가 막을 힘이 없는 거예요. 막을 힘이 없는 거예요. 성경에 여러 군데 말합니다. 욥기 23장 13절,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라. 하나님의 뜻을 돌이킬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아는 길입니다. 하나님 뜻이 뭡니까? 하나님 목적이 뭡니까? 그 성도들은 방향이 중요해요. 방향. 천국. 하나님의 가치관. 방향이 중요하고 목적이 중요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웃의 구원을 위해서, 사회 유익을 위해서. 성도는 방향과 목적이 참 중요해요. 왜? 돌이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지신 그 뜻과 목적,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가지신 그 뜻과 목적을 우리가 돌이킬 수가 없어요. 우리는 순종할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 뭡니까? 하나님 목적이 뭡니까? 내가 무엇 위에 살아야 됩니까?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것을 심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하여금 훌륭한 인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제일 잘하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너희들은 자라서 세상의 빛이 되어야 된다. 티쿤 올람 사상. 너희들은 세상의 빛이 되라. 계속 심어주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지금 인구는 우리보다 5분의 1밖에 안 되는데, 우리가 인구 작다고 하지만 우리보다 5분의 1밖에 안 되는데 세계를 좌지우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욥기 11장 10절에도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이 행하시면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시면. 그래서 하나님의 행하심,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 뜻이 뭐냐, 하나님 목적이 뭐냐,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냐, 이것을 찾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셨어요. 또 하나님 말씀 우리가 지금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의 특권입니다.